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같은 날씨에는 절에 가기 딱 좋은 그런 날씨인 것 같습니다. 제가 말씀드릴 내용은 두릅나무와 두릅나무 뿌리 삽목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저의 희망이 약 천 평 정도 하는 게 소망인데요. 잘 될지 안 될지 그거는 이제 두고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이렇게 손수 산에서 채취한 두릅이 이제 싹이 올라왔어요. 심은 지 약 한 달은 안 된 것 같습니다. 이렇게 싹이 잘 올라오고요. 예, 두릅나무를 채취하다 보면 예, 수많은 뿌리가 나오는데요. 이렇게요. 예, 싹이 잘 나오죠. 예, 수많은 뿌리가 나오는데요. 이 주위에다가 제가 약 한 천 뿌리 넘게 예, 삽목을 해놨어요. 이렇게 보시면 대나무로 제가 이렇게 꼽아놨죠. 크게 이제 뭐냐면 제가 삽목에 했던 자리 표시를 해 놓은 거예요. 이렇게 보시면 예, 싹이 잘 나오고 있죠. 이렇게 최근에 심은 두릅 많이 심었어요. 예, 밭에도 약 한 이백 주 넘게 심어 놓고요. 아, 여기를 비롯하여 두릅나무를 다 심으려고 하는데요. 예, 노력을 많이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러면 작년에 두릅나무 그 삽목을 해서 예, 뿌리가 어떻게 나왔고 얼마큼 자랐는지 세밀하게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제가 작년에 여기에 이제 뿌리를 삽목을 해서 이렇게 이제 두릅나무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많이 나왔죠? 이렇게요. 이렇게 이렇게 보시면 많이 나왔습니다. 쭉 지금 너무 어린 애들도 있어요. 여기 이렇게 보면 너무 어린 애들도 있고요. 이렇게 많이 나왔죠. 거의 열 뿌리 심으면 아홉 뿌리 정도는 나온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렇게 큰, 큰 두릅나무는 제가 옮기 심으려고 하거든요. 이렇게 뿌리가 굵은 거는 이렇게 좀 튼튼하게 나오고요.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뿌리가 요 정도, 요 정도가 약 한 이십오 센티미터 정도 되거든요. 이렇게 해서 약 이십 센티미터 고랑을 만들고, 그렇게 하면 아, 이렇게 잘 나와요. 그러면 제가 뿌리가 얼만큼 나왔는지 한번 캐서 아, 여러분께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한번 캐볼게요. 아, 그래야 예, 삽목만 해놓고 또 이런 걸 안 보여주면 또 궁금하게 생각하실 거잖아요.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제가 여기를 삽목했던 거예요. 이게 이제 새로 나온 뿌리고요. 여기 있죠. 여기 이, 여기 이 뿌리를 작년에 요만큼씩 잘라서 이래 했더니 지금 뿌리가 이렇게 실하게 올라왔죠. 한번 보십시오. 이렇게 이렇게 이, 이 상태입니다. 그럼 다른 거 한번 캐볼게요. 어린 두릅나무는 조금 키워서 옮기 심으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도 이렇게 했죠. 아, 뿌리가 이렇게 뻗었네요. 어휴, 이렇게 뻗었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요게 작년에 요, 여기서 요만큼 이렇게 삽목한 표시가 나죠. 여기서 뿌리가 나오고 이렇게 줄기가 나오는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한번 보십시오. 이 절단 부위 보이죠? 여기 여기 이렇게 예, 절단 부위가 이렇게 여기서 싹이 나와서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뻗은 거예요. 뿌리가 잘 뻗었죠. 아, 이런 거는 예, 옮기 심으면 거의 뭐 이백 퍼센트 산다고 보면 됩니다. 아, 한 뿌리 더 채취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뿌리가 너무 길게 뻗었어요. 아, 또. 이것도 한번 보십시오. 자세하게 한 제가 또 설명드리겠습니다. 보십시오. 이게 요 절단 부위 있죠? 여기 여기요. 또 그리고 여기가 절단 부위죠. 그러면 여기서 싹이 나와서 이렇게 지금 싹이 나왔죠. 여기 뿌리 내리고, 그리고 여기서 또 한 개 또 싹이 나오죠. 이렇게요. 아, 이런 식으로 뿌리 삽목이 되는 겁니다. 이제는 좀 믿음성이 좀 가나요? 아, 이렇게 하시면 안심하고 누구나 이렇게 할 수 있으니까요. 아무나 해도 됩니다. 그러니까 꼭 이십 센티미터가 아니라 약 이십 센티미터 해도 되고요. 아, 뿌리가 길면 길수록 좋은데요. 특히 이제 이렇게 뿌리가 조금 굵으면 좋습니다. 이렇게. 그러면은 이렇게 두 개가 나올 수가 있습니다. 예, 오늘은 예, 뿌리 삽목을 하고 두릅나무 어떻게 나왔는지 예, 여러분들에게 예, 궁금할 것 같아서 이렇게 확실하게 한번 보여드리는 게 제 소원이었습니다. 그래야 또 믿음성도 가고, 어, 그럴 것 같아서 제가 오늘 이렇게 해봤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